여러분, 제가 최근에 일이 너무 많아 방을 점령당했다. 흰색밖에 안 보이죠? 옆에 검은색도 있습니다. 얘들아, 불 좀 켜도 될까? 미안하다, 엄마 일해야 된다. 제가 최근에 일하느라 제대로 진짜 쉰 날이 없어요. 쉰 날이 없어가지고 아, 간만에 나를 위한 여행을 좀 한번 해볼까? 해서 여러분, 저 베트남 좋아하는 거 아시죠? 그래서 오늘도 푸꾸옥을 가보려고 해요. 바로 오늘이에요. 아이고 아이고, 어머나, 뭐야? 나 이거 오늘 사 입은 건데 여기 왜 터졌어? 의도치 않게 섹스해서 불었나? 여행은 약간 쉬다 오는 거니까 편안하게 가려고요. 이거 내가 되게 아끼는 티 있잖아, 이거. 제가, 제가 되게 아끼는 거거든요, 이거. 나 이거 진짜 오늘 특별히 이거 입는다. 제가 오늘 어떤 것 때문에 해외여행을 갈 수 있는 거냐 하면은, 여러분, 제가 토익은 좀 치는데 이게 입에서 말이 안 나와, 말이. 영어는 뭐다? 기세다. 그래서 요, 요즘 기세를 몰아가지고 요 스픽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제가 전에도 이거 스픽 어플 쓰는 거 보여드린 적 있었는데 저 그때 이후로 진짜 스픽 전도사 됐어. 진짜 어플을 기가 막히게 뽑으셨더라고요. Speaking에 도움 많이 되거든요. 봐봐요.
Practice time. 앞접시 몇 개 갖다 줄 수 있나요? Could you bring some extra plates, please?
Could you bring some extra plates, please?
포크 하나 더 갖다 줄 수 있나요?
Could you bring another fork, please?
Could you bring another fork, please?
허, 식당 가서 써먹어야지. 난 이제 음식점 가가지고 앞접시를 당당하게 요구할 수 있는 사람이 됐어요. 이런 건 진짜 실제로 쓸 수 있는 거잖아, 유용하게. 그러면 얼른 저는 짐을 싸가지고 공항으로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한 시간 연착돼가지고 두 시 삼십오 분 비행기를 타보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비행기 타는 거 바로 재미없으니까 우리 푸꾸옥에서 만나요. 나 방금 햄버거 먹고 왔어.
감사합니다.
여러분, 체크인이 한 시인데 아직도 시간이 몇 시간이나 남아서 막 돌아다니다가 네일 가게가 있어. 근데 한국어로 적혀있어. 나 맨날 요리하느라 손톱도 짧고 해가지고 아 진짜 네일을 지금 할까 말까 완전 고민 중이거든요. 한번 물어나 볼까? 지금 네일샵 바로 옆에 있는데 앉아가지고 잠깐 음료수 먹고 있거든요. 나 진짜 한번 받아볼까? <laughs> 하고 싶다. 들어갔다 올게요. 나 약간 부끄러운데?
Today full booking.
Full booking? 바로 가능한 줄 알았더니 오늘 full booking이라고. <laughs> 내일 가능하다고. 내일 가능하면 못하는데. 헐, 대박. 님들 지금 들어오라고 카톡 왔거든요. 나 내일 하러 간다 진짜. 그러면 나 진짜 내일 하러 간다. 이게 들어가기 전에 확실히 해놔야 된다고. 디자인이 칠십오만 동에 연장이 사십만 동에 네이버나 인스타 리뷰하면 이십 퍼센트 할인해준다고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하면 구십이만 동. 구십이만 동에 그러면 받고 오겠습니다. 가자. <laughs> 내일 한다. 생각보다 너무 체계적인데?
지금 내 양손을 다 붙잡혀 있어가지고 뭐라고 말을 못하겠네. 한국에서는 팁 안에 젤 발라가지고 붙인 다음에 팁 떼어내는 그거만 해봤는데 여긴 보니까 팁을 통째로 붙여주시네요. 나 이건 처음 해보는데. 지금 네일이 끝났고 상당히 quality 괜찮지 않아요? 팔십만 오천 동 나왔습니다.
<laughs> 아, 얼굴 땡겨. 요즘 바르기도 귀찮네. 제가 네일을 하고 들어와가지고 오늘은 첫날이니까 너무 피곤해서 오늘 좀 편하게 다니려고 하는데요. 제가 어디를 갈지 지금 막 핸드폰을 찾아봤거든요. 저쪽에 있는 야시장도 가고 해산물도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잠깐만 스픽을 켜서 해외여행 가서 쓸 수 있는 표현 몇 마디만 머릿속에 집어넣고 갈게요. 오!
너무 잘 쓸 수 있는 표현 나왔다. Could you recommend a good cafe? Great. 좋았어. 베트남은 카페지. 해외여행 가서 호텔 직원이랑 그 대화를 한다는 가상의 상황 속에서 음.
Could you recommend a good restaurant with some local vibes?
Could you recommend a good restaurant with some local vibes?
If you want some local vibes.
이렇게 실전 대화도 연습할 수 있지. 우선 speaking은 계속해서 말을 하게 하니까 저절로 복습이 되고, 아까 이분이랑 그 실전 대화는 진짜 외국인이랑 대화를 하는 것 같은데 실시간이 아니어가지고 부담이 없어요. 진짜 대화하는 것 같아.
배고파가지고 밥부터 먹으러 가야겠어. Come on. 아이고, 어, 돈 인출하러 왔거든요. 오히려 근데 여기가 local 느낌 나서 굉장한 흥미를 지금 빼앗아가고 있어, 이 친구가. 여기를 조금 훑어볼까나? 저 지금 막 반미 먹고 싶어서 미쳐버리겠거든요. Local 반미가 먹고 싶어가지고 관광지에서 먹으니까 그 맛이 안 나서 사실 아까 먹었는데 실망했어요. 그래가지고 local 반미를 찾아 떠나겠습니다.
이게 쭉 가다 보면 있지 않을까? 길거리에서 과일 주스는 무조건 사 먹어야 돼.
제가 먹는 건 항상 정해져 있어요, 이거.
좋아다. 어, 아니다. 저거 먹을래. 이건 거 같아. 이만 오천 달러.
아마 이거지. 이거 오면 하루에 다섯 잔씩은 먹어야 돼. 아우, 뭐 취했으니까 이제 반미 먹자. 인간적으로 좀 하나 사주면 안 되냐?
How much?
ten, five?
만 오천 동. 아, 이거 진짜 맛있어 보인다.
난 이런 데가 너무 좋아. 까만. 제가 어떻게 한 입 먼저 먹어봐도 될까요? 음! 농담 아니고 이거 하나 갖고 안 돼. 숯불 떡갈비 알아요? 그 맛 나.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다. 도란 반장존? 나 반장존 진짜 좋아하는 거 알죠? 환장하는 거 알죠? 나 진짜 이거 이만 오천 동.
이십오,
One please. 나 진짜 행복해. 지금 반미 찾아 산말리 하고 있는데 가는 길에 이렇게 헨젤과 그레텔 같다. 누가 이렇게 나를 이렇게 홀리래. 우리가 첫 손님인가 봐요. 왜냐면 볼이 새 거야.
원래 버무린 볼에 계속 버무려 주시거든요. Green mango 넣고.
아, 내가 이걸 찍어냈어야 했는데 못 찍었어. 방금 사장님이 이렇게 집어서 입에 쏙 넣어주셨는데 너무 맛있어요.
사장님, 너무 맛있어요. <gasps> 와.
그만.
어, thank you very much. 아, 너무 맛있겠다. 사장님 너무 친절하시다. 진짜 천삼백 원 행복이다, 이거는.
잘 먹을게요, 사장님. 음, 음, 진짜 맛있어. 먹어봐요. 아. 음. 어, 이거 찍어 보여드릴까요? 쓰레기 때문에 옆에서 밥 먹고 있는데 너무 익숙해. 자, 오늘은 무슨 일이 있었나? 어? 어, 저거 반미 아니야? 아, 나 못 산다. 열 걸음을 걷지를 못하네.
아, 아니야, 아니었어, 아니야. 이게 뭐지, 이거는? 튀김 요리, 튀김 요리.
조금만 더 가볼게요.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 반미집을 찾았다.
반미집 찾았어요. 아, 음, 내가 아는 그 반미가 맞을까? 아, excuse me, how much is it for one? 아, 천 원이네, 천 원. 오이랑, 아, 여기 제대로 왔다. 제가 생각하는 그 반미의 기준이 제 절임 무랑 오이 빠떼가 무조건 들어가야 합니다. 맛있을 것 같아. Thank you. 이거는 안 먹어봐도 맛있다, 이거는. 제가 마음이 조금 급한 관계로 얼른 먹어볼게요. 이거 너무 맛있으면 어떡하지? 하나 더 사가야 돼, 진짜로. 반미를 찾아서. 음! 이거 상당히 괜찮다. 중간 이상은 무조건 오는 맛이에요. 음. 야, 이게 천 원이야? 첫 번째 여정 성공! 여러분, 안 될 것 같아. 갔던 길을 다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한 개 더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진심으로. Very very delicious. One more please. 진짜 너무 맛있고 행복하다. 님들도 오면 막 너무 휴양지, 관광지 이런 음식점만 가지 말고 이런 local도 좀 한번 가보는 거 어때요? 음식에 대한 견해가 넓어진다니까? 아니야, 사실 좀 약간 좁아진 것 같아. 난 이거 먹어가지고 이제 휴양지 음식점 잘 안 가잖아. 아니, 제가 이렇게 쭉 지나가다가 옆에 약간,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약간 세계과자점 같은 데인가? 그런 데를 지나치게 됐는데 이거, 이거 그거 아니에요? 그 일본에서 파는 약간 뿌칭 젤리 이런 거 아니야? 좀 사가봐야겠다. 잠깐만 쇼핑 좀 할게요, 여러분. 잠깐만. 이거 하나 사가자. 야, 이거 양 진짜 많은데? 소세지 같은 그런 간식인가 봐요. 야, 여기 진짜 완전 local이다. 저는 이 젤리를 샀고요. 집 가가지고 한번 밥 먹어봐야겠어요. 여기가 지금 다리 밑에 있는 이런 시장처럼 형성된 곳인데, 어, 이거 귤이네, 귤. 석화도 있고 메론도 있고. 지금까지 실컷 먹었는데 또 먹어가지고 놀라시겠지만, 예, 저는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제가 베트남에서 제일 사랑하는 게 해산물 음식이에요, 해산물 음식. 여기는 그냥 뭐, 뭐 잘 아는 데는 아닌데 할인해준다길래 왔어요. 빈산? One steam please. 나는 베트남에 오면 스팅이 그렇게 맛있더라고. 그래서 우리가 시킨 게 맛조개 모닝 글로리 볶음, 굴구이, 소라 볶음, 계란 볶음밥 이렇게 시켰어요. 아니, 웃긴 게 제가 그 스픽에서 엑스트라 접시, 여분의 접시를 부탁드리는 거를 배웠잖아요. 그걸 오늘 딱 써야겠다 하고 들어왔는데 막 테이블에 막 접시가 깔려있는 거여서 아, 큰일 났다. 오늘 못 쓰겠다 싶었는데 <laughs> 직원분이 다시 접시 걷어가셨어. 나 이따 쓸 수 있어, 여러분. 나 쓸 수 있어. <clears throat> 접시를 걷어가셨으니까 다시 연습해볼까?
Could you bring some extra plates, please?
Could you bring some extra plates, please?
Could you bring another fork, please?
Could you bring another fork, please? 제가 보기엔 음식을 지금 여러 개 시켜가지고 젓가락이나 앞접시나 분명히 뭔가 더 필요할 것 같거든요. 이따 표현을 써보겠습니다. 맛조개 공심채 볶음이야. 내가 엄청 좋아하잖아. 볶음밥을 시킬 때 간장이랑 칠리가 나올 거예요. 그럼 얘를 어떡하냐? 칠리를 간장에 넣어버려. 간장이 매콤해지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볶음밥에 살짝 뿌려서 곁들여 먹는 거야. 그럼 맛 자체가 달라져.
Uh, excuse me, could you bring some extra plates, please? 자, 이렇게 튀김파랑 땅콩 올린 굴구이, 볶음밥, 닭조개 공심채 볶음, 그리고 이거 달팽이라고도 하더라고. 이거 소라 구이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빼가지고 이게 무슨 소스인지 모르는데 약간 민트 소스 그런 것 같더라고요. 찍어서 음, 소스 진짜 맛있다. 고수 민트 그런 소스인가 봐. 음, 진짜 통통하다. 너무 맛있어. 오, thank you, thank you. Extra plate 받기 성공. 나 스픽어를 안 배웠으면 이러고 있었겠지? 배우길 잘했다. 제가 지금 밥을 먹고 약간 운동도 할 거면 야시장에 나왔는데 아시다시피 제가 옷을 이걸 한 개만 들고 <laughs> 하는 거 아닙니까? <coughs> 내일 입을 옷을 좀 쇼핑을 해볼까 하는데 여기 옷이 나한테 맞을라나? 내가 약간 등치가 있는 편이어가지고. 아니 이런 건 귀엽다. 이런 거. 이거 모양 귀엽지 않아요? 다른 건 모르겠는데 이건 좀 귀여운 것 같아. 아, 한번 입어봐야겠다 그러면. 한번 입어볼게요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그냥 바지에다 이러고. 여러분 어때 보여? 괜찮나 보인다고 하시니까 하나 사볼까 그러면? 이백오십? 네. 이백오십 주세요. 어, 사기로 했어요. 그럼 내일 이거 입어야겠다. 옷은 샀고요. 가다가 뭔가 팔찌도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하나 살라 그러는데. If I buy two things, how much can you discount? two hundred. 하나에 오천 원을 주고 살 만한 quality는 아닌 것 같은데 우리 언니 사주려고 기념품으로. 뭐 진짜 진주냐고 여쭤봤던데 진짜 진주라고 하시긴 했거든요. 근데 믿어야지 뭐 우리가 뭐 볼 수가 없어. Thank you. 베트남 오면 꼭 먹는 거 코코넛 아이스크림. 좀 자꾸 먹는 것만 주는 것 같아. 이렇게 안에 있는 코코넛 속살도 다 까준단 말이야. 그럼 이거랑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먹는 게 옛날에 우리 사촌 오빠가 우리 민트가 사주던 코코넛 아이스크림 안에 그 쫀득한 흑미 찹쌀도 들어가 있단 말이야. 그게 진짜 맛있는데. Hello, 둘째 날입니다. 이게 바로 휴양이지. 아! 자, 이번 여행은 조금 여유롭게 즐기고 싶어서 이렇게 누워가지고 음료 하나 딱 들고 잠깐 쉬다가 다시 나가보려고 합니다. <coughs> 어제 좀 빨빨거리고 <laughs> 돌아다녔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약간 좀 마음의 안식을 취하기 위해서 호텔 근처에서 마사지도 받고 밥도 먹고 하려고 relax하는 중입니다. 식당 와서 지금 반새우, 쌀국수, 짜조, 모닝글로리 맥주까지 시켰는데 내가 마실 걸 안 시켰어. 그 메뉴판 달라고 하는 거 써먹어볼까요? Excuse me, can I grab the menu please? 아, thank you. 써먹었어. 먹거든요, 아까. Can you grab the menu please? 써먹었어요, 이거. Thank you. 개뿌드. 맨날 메뉴? 메뉴 please 이랬는데. One watermelon juice please. 밥 먹고 뭐 할까? 응? 베트남 오면 제가 항상 시키는 메뉴 공심채.
음. 반새우 싸먹는 전용 종이가 있어요. 야채를 차곡차곡 싸시면 돼요. 반새우도 넣는 거죠. 그냥 이렇게 싸먹으면 됩니다. 뭘 찍어서? 매운맛에 찍어서. 음, 맛있어. 오늘은 진짜 죽어라 쉬기만 할 겁니다. 아무것도 안 할 거예요. 라고 말해놓고 사실 아까도 일하고 왔어요. 볶음밥엔 모닝글로리 coming?
오케이, 오케이.
아니 서비스로 준다고 하셨는데 안 줘가지고. 아니 먹을 때 무슨 타이밍이라는 게 있잖아. 지금 약간 늦었거든요. 와. 이것도 제가 베트남 올 때마다 시켜먹는 메뉴거든요. 달팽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 내가 보기엔 약간 소라 같아요, 소라. 마늘버터 소라 볶음 이렇게 빼가지고 매콤한 소스에 살짝 찍어 먹으면 됩니다. 음. 여러분 드디어 한국 가는 마지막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제가 진짜 반미 티셔츠 하나 가지고 갔잖아요. 그래가지고 어제 무슨 원피스를 하나 사왔거든? 사오긴 사왔는데 이걸 어떻게 입어야 될지 지금 약간 띵한 상황에서 제가 며칠 전에 인스타에서 무무를 한번 했었는데 제가 제주도 여행에서 했던 그 월계수 머리를 알려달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그러면 그 원피스랑 해가지고 월계수 머리를 하면서 다, 하고 다녀야겠다. 제가 월계수 머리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근데 그리고 나 파우더 이것 봐봐, 작살났잖아. 저 진짜 파우더 하나만 뭐 추천해주실 거 있어요? 다른 유튜버들은 다 좋은 제품 자기가 추천해주는데 나만 나만 구걸하기. 하나만 하나만 추천해 주십시오. 딱 마지막에 발라주는 순간 모공이 하나도 안 보이고 뿌샤시하게 마무리되는 그런 파우더가 어디 있나? 머리 어떻게 했더라? 기억이 잘 안 나서 저 혼자 조금 해보고 올게요. 여러분 나 알아왔어 알아왔어. 머리 뚜껑만 살짝 열어서 삼 등분으로 갈라서 여기서 따! 아, 솔직히 이거는 내가 어떻게 잘 말을 할 자신이 없고 인터넷 보면 양갈이 딱 해줘서 따하시면 됩니다. 내가 이거를 가르쳐준다고 말을 했는데 어떻게 가르쳐줘야 될지 모르겠거든요? 이렇게 양쪽으로 그냥 대충 따준 다음에 여기 살짝 틈새를 하나 벌려서 일렬로 고정하면 돼요. 이렇게. 잘 안 돼. 그럼 새로운 방법을 하나 찾아봅시다. 어떻게 해야 될까? 묶어서 양쪽으로 교체해서 이렇게 고정했고 여기 한쪽은 그냥 까치처럼 튀어나오게 냅뒀어요. 맨날 체크아웃 시간 다 돼가지고 그냥 여기 있다가 제가 사온 게 이거잖아요. 이게 어울릴까? 약간 걱정되긴 하는데 한번 입고 올게요. 머리랑은 괜찮은 것 같아. 아직까지는 괜찮아. 근데 여기가 너무 어벙해가지고 브래지어 똥도 보이고 막. 지금 거의 체크아웃 시간이어서 우선 뭐 이렇게 하고 나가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한 이 주 동안 이거 불꽃 안 꺼트리려고 스픽을 매일 했거든요. 이게 확실히 스픽으로 며칠 꾸준히 연습을 하니까 활용이 잘 되긴 해. 여러분, 저는 짧지만 행복했던 여행을 마치고 한국으로 이제 돌아가 볼 건데요. 스픽에서 새 프로모션을 진행 중이니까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그럼 우리 한국에서 만나요. 안녕.